그 안건을 다 같이 넣어서 그러면 조합원님들의 의견을 물어야 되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그래서 어, 의견을 묻기 위해서 안건을 넣기 때문에 어, 그렇게 안건이 일 호부터 이십사 호까지 어, 읽기도 귀찮으시고 도대체 이 내용이 뭔가도 되게 어, 저희가 이제 총회 책자는 다 보내드려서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어, 저희도 십사 호서부터 이십사 호까지는 어, 저희 안건이 아니라 삼 기가 어, 요구한, 법원에 요구한 안건이기 때문에 이 안건을 어, 어떤 내용으로 어, 요구했는지에 대한 내용을 요청했는데 어, 그 안건이 내용에 대해서 온 게 없습니다. 그래서 어, 총회 책자에 더 자세하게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어, 할 수 있는 그 내용만은 어, 내용으로 총회 책자를 보내드린 바 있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음, 조합 사업을 제가 어, 지금 이제 사 년이 접어들고 있거든요. 여기에 들어와서. 근데 사 기, 어, 사 년 동안에 저희가 서류를, 서류, 그러니까 일을 하기 위해서는 서류가 가장 중요하고요. 우리 현장에 대해서 어, 시공사든 금융사든 저희가 정리해서 보내는 서류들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근데 어, 과연 이 조합에 그 우리가 제출해야 되는 서류가 정말 어, 잘 준비가 될 수 있을지에 대한 그 불확실성. 그래서 지금 어, 오늘 총회 금지 가처분 들어온 거 어, 안내 드려서 아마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보면 음, 뭐 호반, 뭐 대우 다 어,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얘기했지만 저희도 이제 시공사에 확인해 본 결과 어, 검토할 수 있는 서류는 어, 보내준 게 없다. 그런데 내부적으로 어, 검토했을 때 진행을 할 수 없다라는 그런 결론이 내려지 있는 그런 상황인데도 끝까지 준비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이 저도 그 삼 기가 어떤 어, 사업 계획인지 정말 저도 궁금하고 듣고 싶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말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은 다 서류로 줘야 되고 데이터를 줘야 되고 어, 저희가 어, 그래야 어, 실무적으로 검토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어, 제대로 된 서류가 없는데 그, 그래서 제가 이 조합으로 갈 수 있을까라는 그런 불확실성에 대해서 어, 왜 그러냐면 저희가 이제 그 재무제표라든가 어, 십일 년 동안의 어떤 자료들, 조합원님들께서 내신 금액들, 어, 이제 모든 십일 년의 그런, 어, 자료들을 어, 회계 연도마다 정확하게 정리가 다 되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런 부분들이 미흡한 부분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거를, 어, 과연 조합의 조건을 맞춰갈 수 있을까? 그런 부분들도 있겠죠. 그래서 그래도 조합 사업으로 가고 싶다라고 한다면, 어, 시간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방향으로도 지금, 어, 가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모든 부분들은 저희가 임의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 조합원님들께서 너무 이렇게 지켜보시기 짜증나고 지치지만, 어, 지금은 이젠 결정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정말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가 그동안, 어, 많은 부분들을 뭐 양쪽에서 정보를 주다 보니까 어떤 게 옳고 그른지 모르시잖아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일단은 땅에 대한 결정을 해 놓으시고, 그리고 정말 많은, 어, 삼 기가 많은 정보를 주려고 노력을 했는지, 사 기가 많은 정보를 드리려고 했는지, 집을 어떻게 짓겠다라는 방향이라든가 그런 많은 자료를 누가 더 많이 보여줬는지, 어, 그런 부분들로, 어, 결정하시는 어떤 기준이 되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제 그 총회가 요번, 어, 저희가 십이월 십오일 총회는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왜 오백 명의 조합원님들이 다 뭉치셨으면 좋겠다라고 했냐면, 어, 숫자가 어설프게 되면 끊임없이 저희가 오월 이십육일서부터 지금 육 개월이 지난 이 시점까지도 계속 법원에 준비 서면 준비해야 되고 대응해야 되고 정말 너무 피곤하고 힘들게, 그리고 조합원님들한테 서면결의 냈는지 안 냈는지 일일이 전화하는 이런 모든 작업들이 너무 진짜 일하는 것보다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어, 조합원님들께서 일단, 어, 많은 숫자 부분들이, 어, 이제 이렇게 동참이 되고 조합원님들이 한 대로 뭉치신다면 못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는 조합원님들께서 이제 짜증나고 힘드시더라도 이제는 결정을 해주셔서 방향을 설정해 주시라고 제가 이렇게 이제 영상을 제작했고요. 그래서, 어, 그래서 저희가 일단은 이제 저는 그 다음에, 다음에 요 총회가 끝나고 나면 저희가 또 이제 말씀은 드리겠지만 제가 많은 소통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영상을 찍어서라도 많은 부분을 이제 알려드리고, 어, 설명을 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총회가 이 이제 사업이 만약에 경매가 취하가 되고 나면 어떻게 하냐라고 했을 때는 그 이후에 우리가 총회가 끝나고 나서 계속 사업 설명회 일정도 잡을 거고요. 어, 그렇게 이제 설명을 하나하나 해나가겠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모든 물건들도 어, 일단 세일할 때 세일하는 물건을 사면 더 기분이 좋잖아요. 그리고 여지껏 너무 조합원님들께서 힘들게 어, 이 시간까지 겪어왔는데 어, 정말 막 천팔백사십씩 내야 되는 그런 집을 사라고 어, 저희가 정말 제가 그냥 뭐 비싸게 사든 싸게 사든 무슨 상관이야, 집만 지으면 되지 라고 했을 때 정말 그 가격이라도 집이 지어진다 그러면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보겠죠. 그렇지만 나름대로 저도 어, 많은 현장을 완성을 시키면서 어, 지금 진행을 하면서도 어, 많은 부분을 넘고 가야 되는 그런 사업이 진행이 되다 보면 그렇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땅 파놓고 무조건 분담금 늘어 늘었으니까 더 내달라 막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처음에 최소화해서 최소화한 처음 된 약속된 그런 조건에서 어, 정말 다 협의되고 소통되고 어, 그렇게 같이 같이 잘 만들어 나가면 되지 않을까. 그러면 이건 이제 뭐 내 개인 사업이다 그러는데 제 개인 사업이 아니잖아요. 그 제삼자 어 제가 영상도 말씀드렸듯이 그거는 이제 저희 조합의 그 땅을 살리기 위해서 조합원님들과 협의해서 준비해 놓은 거지, 실질적으로 저희가 경매 그냥 취하로 간다 그러면 그건 사용 안 해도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러하게 저희가 모든 거는 조합원님들하고 다 의논해서 갈 거고요. 저는 어 뭐 삼백 명, 사백 명이 아니라 오백 명이 아니라 저희 그 조합 사무실에 그 계약서 통만 천 개 정도 될 거예요. 그러면 그 천 개, 천 명 정도의 조합원님들께서 다 뭉쳐서 그러면 어 내가 낸 돈 보전을 받는 방법이 무엇일까라고 조금만 한 번만 더 생각을 해보시면 어 다 같이 그냥 더 빠르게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왜 그러냐면 저희가 뭐 또 분양을 하려고 그러면 분양 수수료도 나갈 거고 홍보관도 또 만들어야 될 거고 그리고 광고비도 나가야 될 거고 어 그러한 사업비가 또 많, 그쪽에 또 많이 또 지출이 될 거예요. 그런데 그 지출되는 거를 조합원님들께서 더 많이 들어오시면 그 지출되는 어, 그 비용을 많이 줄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동안 너무 많이 힘드셨으니까 그래서 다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어, 그동안 많은 지출됐던 손해본 부분을 좀 보상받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어, 의미가 크고요. 그렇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어, 최대한 열심히 일해서 진짜 열심히 일해드리는 거, 그 부분들, 그리고 모든 투명하고 제가 저희 어, 회사 사업자 그 어, 등기부 이렇게 보내 보여드렸듯이 제가 저희 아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제가 아들들을 두고 그렇게 막 조합원님들 어, 이렇게 뒤통수 치거나 어, 막 그렇게 하려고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저를 믿어달라라고 어, 하기 이전에 어, 제가 이렇게 막 어떻게 어, 더 이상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 라는 그런 고민도 되게 많았지만 어, 일단 많은 소통과 사업 설명회, 그리고 이렇게 제가 이제 뭐 어설프지만 많은 부분을 있는 그대로 어, 투명하게 많이 오픈해서 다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협의해서 그렇게 사업이 진행되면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총회는 정말 제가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총회에서 결정돼야 되는 안건들, 이런 안건들을 위해서 어, 꼭 조합, 어, 총회 서명결의 저희가 어, 오백 분 이상이 제출해 주시고요. 그리고 어, 직참도 많이 참여해 주셔서 어, 더 이상 이 싸우느라고 낭비되는 이 시간과 어, 이 에너지가 어, 더 이상은 더 낭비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빨리 총회가, 정기총회가 끝나는 대로 빨리 사업이 진행되는 어, 그런 여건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